네, 안녕하세요. 한국의료기기안전정보원에서 인재교육본부장을 맡고 있는 김태권입니다. 오늘 인재교육본부 외부 전문가 모집 설명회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선 저는 설명회에 앞서 저희 한국의료기기안전정보원이 어떤 업무를 진행하고 있고 또 그 안에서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부서가 인재교육본부인데 인재교육본부가 어떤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안전정보원 현황과 인재교육본부 안내 목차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정보원 현황입니다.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하지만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천십이 년도에 법적 근거를 마련해서 설립위원회를 구성하고 의료기기 정보기술지원센터라는 이름으로 설립이 되었습니다. 십사 년도에 기술문서 심사기관 지정, 십오 년도에 일 등급 신고 및 이 등급 인증 업무를 수행했으며 십칠 년도에는 기타 공공기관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십팔 년도에는 의료기기 정보기술지원센터에서 한국의료기기안전정보원으로 이름이 변경돼서 현재까지 오고 있습니다. 저희 그 조직도입니다. 저희는 총 네 개 본부가 있는데 그 안에 저희 교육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것은 인재교육본부입니다. 인재교육본부는 교육기획팀과 교육운영팀으로 나뉘어서 교육기획팀 쪽에서는 RA 교육을 중심으로 해서 진행하고 있고 교육운영 쪽에서는 법적 의무교육, 품질 책임자 교육 등을 현재 중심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정보원 하는 업무인데요. 간단하게 요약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일, 이 등급 신고 인증 및 처리하고 기술문서 심사기관 총괄 운영 업무를 하는 인증심사 업무, 통합정보 시스템 유디아이입니다. 그 업무와 부작용 등의 업무를 진행하는 안전 쪽 업무, 그 다음에 동향보고서라든가 국제규격 가이드라인을 제공하는 정보 제공 업무, 그 다음에 전주기 맞춤형 기술 지원이나 임상 지원을 하는 지원 업무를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RA 교육이나 품질 책임자 등을 진행하고 있는 교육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정보원은 전주기 지원을 목적으로, 목표로 해서 설립이 되었고, 현재 전주기 모든 업체분들에게 전주기 지원을 할 수 있도록 모든 직원들이 노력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알앤디 단계, 두 번째 시험 단계, 세 번째 임상, 네 번째 인허가, 다섯 번째 지엠피, 여섯 번째 사후관리로 해서 나눠가지고 집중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저희 교육 또한 디딤돌 교육 등에서는 뭐 알앤디나 시험검사 임상, 그 다음에 시험검사 인력교육은 시험, 시험 단계, 그 다음에 지엠피 교육은 그 인허가, 품질 책임이나 사후 쪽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RA 교육은 처음 알앤디 단계부터 사후 관리까지 토탈로 지금 교육을 운영해드리고 있습니다.
인재교육본부 안내입니다. 저희 인재교육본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저희는 현재 국내 유일의 의료기기 법적 의무 교육기관으로 품질관리 의무교육, 그 다음에 품질관리 심사원 교육, 시험검사기관 의무교육, 그 다음에 올해 처음으로 체외진단 의료기기 임상적 성능시험 종사자 교육 등 법적 의무를 현재 진행하고 있고요. 또 RA 전문가 양성교육과 국가공인 자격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고의 교육 인프라도 구축하고 있는데요. 내부적으로 전임 강사를 두 명 보유하고 있고, 현재 외부 강사 풀을 백여 명 보유하고 있는데, 이 백여 명도 지금 교육이 확대됨에 따라서 부족해서 오늘 설명회를 통해서 더 많은 전문가분들을 모시고자 하고 있습니다. 교육 전담 인력도 현재 십삼 인이 있고 계속 증가하고 있으며, 교육, 교육장으로는 두 개, 그냥 온라인 스튜디오를 올해 처음으로 두 개 구축해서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육 시스템도 외부 교육 쪽, 외부 시스템을 이용하지 않고 저희가 자체적으로 교육 관리자 엘엠에스 시스템을 구축해서 교육자분이나 강사분들에게 편의, 편의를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의료기기 관련 최다 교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품질 책임자 교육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마지막에 에이펙 의료기기 감시 분야 씨오이 교육까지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 뒤에 이제 저희 각각의 팀장님들이 분야별로 강사가 어떤 강사분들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텐데요. 그 전에 개요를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법적 의무교육을 저희 의료기기 안전정보원이 진행하고 있는데요. 가장 많이 진행하고 있는 것이 품질 책임자 의무교육입니다. 그 다음에 품질관리 심사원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도 진행하고 있고, 또 시험검사 기관에 계신, 시험검사 기관에서 시험 업무를 하고 계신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또 의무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엔 신규로 체외진단 의료기기 임상적 성능시험 종사자 교육도 저희가 교육기관으로 지정을 받아서 예, 진행하는데요. 이 법적 의무교육의 횟수가 연간 지금 한 거의 백오십 회가 넘기 때문에 외부 전문가분들의 많은 도움이 필요합니다. 지엠피 쪽이나 시험검사 쪽, 그 다음에 체외진단 의료기기 쪽으로 좀 어느 정도 전문성을 갖고 계신 분이 있으시면 좀 많은 분들이 좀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주교육 쪽에, 전주기 교육 쪽에서는 가장 뭐 저희가 자랑할 수 있는 게 RA 전문가 양성과정인데요. 연구개발 단계부터 해서 해외 인증 취득까지 저희가 전주기적으로 지원해드리고 있고요. 교육과 함께 자격시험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격시험에는 당연히 시험문제 출제를 하실 수 있는 전문가분들이 필요한데요. 또 시험문제 출제, 또 시험문제 검수, 교재 개발 쪽에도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이 좀 시-, 설명회를 통해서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식약처로부터 저희가 십사 년도부터 핵심인재 양성과정, 디짐, 일명 디짐돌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이쪽도 허가심사자, 또 연구개발자 나눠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혁신의료기기 전문의 양성교육으로 올해 또 지정을 받았는데요. 혁신의료기기 쪽으로도 저희가 많은 전문가들을 모시고 있, 있기 때문에 그쪽 분야에 또 전문성을 갖고 계신 분들이 지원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국제지원 사업인데요. 저희 의료기기 안전정보는 이제 내, 그 국내 교육을 또 많이 하고 있지만 저희가 또 시간이 지나면서 해외 쪽으로 해외 우수 콘텐츠를 도입을 하고 반대로 저희가 갖고 있는 우수한 콘텐츠를 해외에 계신 분에게 좀 보급하고자 하는 사업을 계속 지속적으로 지금 확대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일 차적으로는 에이펙 의료기기 감시 분야 전문 훈련 교육기관이라는 일명 씨오이 교육을 저희가 십팔 년도부터 파일럿으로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 의료기기 감시 분야 쪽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저희가 내년에는 전주기나 품질관리 쪽으로 확대할 예정이기 때문에 뭐 국제적으로도 좀 영어가 어느 정도 되시고 또 해외에 계신 분들에게 본인의 전문성을 좀 보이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면 이쪽 분야로도 저희가 좀 지원해 주시면 저희가 많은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예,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만나 뵙고 또 직접 이렇게 인사를 드리면서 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좀 만나 뵙지 못한 좀 불가피한 상황이 좀 있었습니다. 내년에는 좀 직접 찾아뵙고 설명회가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십일 년도 외부 전문가 및 강사 모집 설명을 맡은 인재교육본부 교육기획팀장 문지상입니다. 저희 교육기획팀에서는 이십일 년도 어, 세 가지 교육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목차에서 살펴보듯이 의료기기 규제과학 전문가 교육사업, 체외진단 의료기기 임상적 성능시험 종사자 교육사업, 그리고 혁신의료기기 전문인력 양성 교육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어, 해당 사업을 자세히 보시면 첫 번째 사업으로 의료기기 규제과학 전문가 교육사업입니다. 어, 해당 사업은 십사 년도 의료기기 업계의 요구사항에 따라 RA 전문가 교육과 RA 전문가 자격시험 두 가지로 운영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그 중요성에 따라서 어, 십팔 년도 오월 정부의 일자리 사업으로 선정되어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도입하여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 세부 내용을 보시면 의료기기 규제과학 전문가 양성 및 그리고 국가공인 자격제도를 통해서 검증된 인력을 의료기기 산업 현장에 적시 공급하여 양질의 일자리 연계 지원을 목적으로 두고 있습니다. 그 대상으로는 중기 과정과 단기 과정을 각각 나누어서, 어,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 중기 과정에 대해서는 의료기기 산업 분야 취업 희망자 또는 미취업 대상자를 통해서 일자리 연계를 지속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단기 과정은 의료기기 산업 재직자 대상으로 역량 강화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이십일 년도 계획은 중기 과정은 총 사 회 이십사 일간 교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단기 과정은 기초과정과 전문과정으로 각각 구분하여 재직별, 분야별 전문과정을 개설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 교육의 접근성 제고를 위해서 온라인 과정도 개-, 개설하여 운영할 예정입니다.
그 세부적인 과목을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시판전 인허가, 그리고 사후관리, 품질관리, 임상, 해외 인허가 총 다섯 개 과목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인허가 과정에서는 의료기기 산업 및 법령의 이해, 그 다음에 용어 및 인허가 제도의 이해, 그리고 기술문서 및 시험검사의 이해로 각각 과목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후관리 파트에서는 표시기재의 이해 및 광고 부작용, 그 다음에 이물 발견, 그 다음에 재평가, 재심사 등 어, 사후관리 관련된 과목으로 구성하였고, 품질관리의 경우는 지엠피 총론 및 기준 해설, 그 다음에 위험관리, validation, 사용 적합성 과목으로 구성하였습니다. 그 다음 임상의 경우는 임상시험의 이해와 규정의 이해, 임상시험의 윤리의 이해와 아이알비 심사, 그리고 임상계획 승인 절차 등의 과목으로 구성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해외 인허가 과정은 미국, 유럽, 중국, 일본의 의료기기 허가 및 관리 제도에 대해서 각각 구분 편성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체외진단 의료기기 임상적 성능시험 종사자 교육입니다. 해당 과정은 이십 년도 오월에 체외진단 의료기기법 제정에 따라서 법정 의무교육을 받을 수 있게끔, 어, 제정된 법령이고요. 해당 사업을 통해서 매년 여덟 시간씩 교육을 이수해야 합니다. 어, 대상자는 심사자 과정과, 어, 시험 책임자, 시험 담당자 과정으로 각각 구분하여 운영하고 있고, 세부적으로는 전문 지식, 윤리적 소양, 그 밖에 필요한 사항들을 교육하게끔, 어, 고시에서 명시하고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보시면 어, 목적으로는 임상적 성능시험 종사자 역량 강화를 통해 체외진단 의료기기 안전성 확보 및 품질 향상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대상으로는 어, 체외진단 의료기기 임상적 성능시험 기관으로 지정된 종사자 대상으로 운영하고 있고, 세부적으로는 심사자, 시험 책임자, 시험 담당자 등으로 대상을 정하고 있습니다. 위의 이십일 년도 계획은, 어, 올해 이제 첫 시행하는 사업으로 삼월까지 전문가 협의체 구성 운영을 통해서 강사 모집하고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 컨텐츠까지 완료할 예정이고, 오월부터 본격적인 온라인 및 실시간 화상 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 세부적인 과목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나눈 과목은 공통과정과 심사자, 시험 책임자, 시험 담당자의 기본과정, 그리고 각각의 심화과정을 구분해서 편성하였습니다. 어, 공통에서는 체외진단 의료기기 법령의 이해와, 어, 성능시험의 이해에 관한 법적인 내용과 제도에 관해서, 관해서 편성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심사자 기본과 심사자 모니터 요원, 심사자 아이알비 심화 과정으로 각각 구분 편성하였고, 어, 시험 책임자 기본, 심화에 해당되는 내용으로 각각 편성하였습니다. 그 세부적인 내용으로는 기본에서는 주로 환경변화와 아이알비 이슈, 그 다음에, 어, 인체 유래물 연구의 이해, 그 다음에 성능시험의 절차에 대한 과목으로 편성하였고, 어, 심화 단계에서는 주로, 어, 심사 방법 및 심사 사례, 그리고 통계 방법 등의 내용으로 각각 편성하였습니다. 그 다음 혁신의료기기 전문인력 양성 교육 사업입니다. 해당 사업 또한 이십 년 오월 의산법이 제정되어 해당 의료기기 전문인력 양성 교육 사업을 운영할 수 있는 법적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어, 해당 사업은 혁신의료기기 관련 법령과 규정, 그 다음에 제도, 신청 방법 등, 어, 이러한 교육을 진행할 수 있도록 운영하고 있고, 그 다음에 첨단 기술 분야별 교육을 각각 편성하여 향후 운영할 예정입니다. 그 세부적인 내용으로 첫 번째 목적 사업, 목적입니다. 어, 혁신의료기기 발전을 선도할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연구개발 및 제품화 촉진을 위한 목적을 두고 있고, 그 대상으로 의료기기 업계 종사자와 의료기기 분야 연구개발자를 통해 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이십, 이십일 년 계획은 사월까지 전문가 협의체 구성 운영을 통해 강사 모집과 교육 프로그램 개발을 하고 유월까지 교재 제작 및 온라인 컨텐츠 개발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이게 다 완료되면 유월부터 본격적인 전문인력 양성 교육 사업을 운영할 예정이고요. 온라인 및 실시간 화상 교육을 통해서 교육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세부적인 교육 과목입니다. 먼저 공통과 기본, 심화 각각 대상자별로 구분하여 편성하였고요. 공통, 공통에서는 제도 이해와 법령에 대해서 각각 편성하였습니다. 어, 기본에서는 인허가 그리고 연구개발 단계별로, 어, 기본 과정을 편성하여서, 어, 인허가 단계에서는 심사특례 및 단계별 심사제도, 그 다음에 제출 자료 및 작성 방법에 대해서, 어, 과정을 편성하였습니다. 그리고 기본 연구개발 과정에서는 혁신의료기기 개발 전략과 연구개발자가 알아야 할 지정 준비사항, 그리고 단계별 심사자료 작성 방법 등을 각각 편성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인허가와 연구개발자에 대한 심화 단계에서는 혁신의료기기 품질관리와 특허, 마케팅 전략에 대한 내용으로 편성하였고, 연구개발자 분야에서는 의료기기 현황 및 트렌드 분석, 표준화의 이해, 그 다음에 혁신의료기기 첨단 기술별 최신 기술과 연구 사례들을 각각 과목으로 편성하였습니다. 위의 세 가지 교육사업에 대한 외부 강사 신청 방법 및 모집 분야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모집 분야는 의료기기 분야 실무 또는 강의 경험이 있는 전문 강사를 모집하고 있고, 아래에 해당되는 사업 분야를 보시면 첫 번째 RA 사업에서는 인허가, 사후관리, 품질관리, 임상, 해외 인허가에 대한 어, 외부 전문가나 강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체외와 혁신 분야입니다. 체외와 혁신 분야는 체외진단 의료기기 법령 및 제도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체외 임상 분야에 대해서 각각 모집하고 있고, 혁신 분야에서는 혁신 의료기기 법령 및 제도, 혁신 의료기기 인허가, 그리고 연구개발 분야에 대해서 전문 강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강사 자격 요건에서는 모집 분야에서 실무 경력 삼 년 이상 또는 강의 경력 이 년 이상인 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강사 신청 방법입니다. 세부적인 강사 신청 방법은 정보원 홈페이지에서 상시 모집하고 있고, 아래의 절차에 따라서 회원 가입 후 로그인하고, 그 다음으로 홈페이지 오른쪽 상단 강사 신청을 선택하여 강사 기본 정보 및 경력 등을 작성한 후 증빙 자료를 업로드하면 강사 신청이 완료됩니다. 증빙 자료는 아래와 같으며 관련 학과 실무 경력과 강의 경력, 기타 어, 증빙할 수 있는 자료들을 업로드해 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교육기획팀 이십일 년도 교육사업 안내와 어, 강사 모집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의료기기안전정보원 교육운영팀 팀장 정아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교육운영팀에서 운영하는 품질 책임자 교육 및 RA 자격시험의 외부 강사, 문제 출제, 감수위원 등의 전문가 모집에 대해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년 품질 책임자 교육은 단계별, 수준별 맞춤형 교육과정 개편 및 운영, 우수 강사 인프라 구축, 지속적인 역량 강화, 교육생 만족도 제고, 우수 교육 콘텐츠 제공을 확보 등을 핵심 추진 사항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품질관리 체계에 대한 맞춤형 교육 제공을 통해 업체 자생력 강화, 성장 동력 확보를 목적으로 하고 있으며, 의료기기 제조 수입 품질 책임자 및 관련 업무 종사자를 대상으로 단계별 수준별 맞춤형 교육과정을 개편 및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조 수입업체 품질 책임자의 경력을 고려한 맞춤형 교육 제공, 상반기에는 코로나 가-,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온라인 교육을 운영 계획하고 있으며, 교육과정의 특성에 따른 온 오프라인 과정 개설로 교육생에게 선택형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체진법, 혁신의료기기법, 의료기기 표준코드, 의료기기 공급 내역, 부작용 보고 등 최신 이슈 사항을 반영한 커리큘럼을 개편 및 신설하였습니다.
교육 서비스 질 향상을 위해 의료기기 교육 통합 플랫폼을 구축, 온라인 스튜디오를 확장, 일 실에서 이 실로 확장하였으며 우수 교육 콘텐츠 확보 및 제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최신 규정 및 정보를 반영한 표준 교재를 구 종에서 십 종으로 개편하고 브이알 가상현실을 활용한 실습 교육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모집 분야는 의료기기법, 지엠피, 품질관리, 시험검사, 인허가, 국제규격 등 전문 분야 법령 해설 및 품질관리 실무 영역입니다. 강사 자격 요건은 다음 자격 요건 사항 중 하나에 해당하면 됩니다. 관련 학과 실무 경력인 경우 고등교육법에 따른 전문대학 이상의 대학에서 교육과정 관련 학과를 졸업하고 관련 분야 실무 경력 오 년 이상인 자입니다. 강의 경력의 경우 정부 주관 또는 정부 지정기관에서 의료기기 제조 및 품질관리 기준 관련 교육훈련을 최근 오 년간 오십 시간 이상 강의한 경력이 있는 자에 해당합니다. 기타 그 밖에 이와 동등한 교육 강사의 자격이 있다고 의료기기 제조 및 품질관리 기준에서 인정하는 자가 강사 자격 요건에 해당하게 됩니다. 강사 신청 방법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정보원 홈페이지 상시 모집을 하고 있으며 정보원 홈페이지에 개인 회원을 가입 후 홈페이지 오른쪽 상단에 강사 신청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강사 기본 정보, 경력 등을 작성 후에 증빙 자료를 업로드 후 강사 신청을 완료하게 됩니다. 증빙 자료의 경우 관련 학과 실무 경력의 경우 졸업증명서, 경력증명서, 재직증명서가 필요하고요. 강의 경력의 경우 강의 경력 확인서, 재직증명서가 필요합니다. 기타는 강사의 자격을 확인할 수 있는 자료가 증빙서류로 제출될 수 있습니다. 강사 모집 중인 과목은 화면과 같습니다. 특히 경력 삼 년에서 육 년 미만, 경력 육 년 이상을 대상으로 하는 소프트웨어 의료기기 제조 및 품질관리, 의료기기 사이버 보안, 사용적합성, 운송 validation 등 신규 및 확대 운영 예정인 전문 교육과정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의료기기 규제과학 RA 전문가 자격시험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료기기 RA 전문가 자격 기준을 제시하고 실무 능력을 검증하여 신뢰성 있는 인재를 배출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대상은 아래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에 해당합니다. 국가공인 이 급의 경우 정보원에서 인정하는 의료기기 RA 전문가 양성교육과정을 수료한 자, 사 년제 대학 관련 학과를 졸업한 자 또는 해당 시험 합격자 발표일까지 졸업이 예정된 자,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한 자로서 의료기기 RA 직무 분야에서 일 년 이상 실무에 종사한 자, 전문대학 관련 학과를 졸업한 자로서 의료기기 RA 직무 분야에서 이 년 이상 실무에 종사한 자, 전문대학을 졸업한 자로서 의료기기 RA 직무 분야에서 삼 년 이상 실무에 종사한 자, 의료기기 RA 직무 분야에서 오 년 이상 실무에 종사한 자가 해당합니다. 민간 등록 일 급 필기의 경우 의료기기 RA 전문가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한 자, 정보원에서 실시 또는 인정하는 의료기기 RA 전문가 양성교육과정을 수료한 자로서 오 년 이상 의료기기 관련 업무에 종사한 경력이 있는 자가 대상입니다. 실기의 경우 의료기기 RA 전문가 해당 분야 이 급 필기시험 합격자가 대상입니다. 이십일 년 계획입니다. 이 급 국가공인 자격시험은 이 회 실시할 계획이며 시행일은 칠월, 십일월, 서울, 대전, 대구에서 이 회 실시할 계획입니다. 민간 등록 일 급의 경우 필기, 실기 각각 일 회씩 실시할 계획이며 필기 구월, 실기 십일월, 시행 지역은 서울에서 실시할 계획입니다. 자격시험 출제 채점위원, 감수선정위원 자격 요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관련 국가기술자격증 소지자로서 해당 기술 종목에 삼 년 이상 산업체에 종사하는 자, 관련 국가기술자격증 소지자로서 당해 기술 직종을 삼 년 이상 자영하는 자, 고등학교에서 해당 분야의 교사로 삼 년 이상 재직하는 자, 관련 업무 담당 공직자, 대학교 또는 전문대학에서 해당 기술 분야 전임 강사 이상으로 재직하는 자, 또는 해당 종목 분야에서 오 년 이상 실무에 종사한 자로서 해당 분야에 관한 학식과 경험이 풍부하여 자격이 있다고 인정되는 자, 기타 정보원장이 학력 또는 경력상 자격이 있다고 인정하는 자입니다.
자격시험 출제 채점위원, 감수 선정위원 신청 방법은 자격관리위원회 운영 담당자에게 별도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격시험 출제 채점위원, 감수선정위원회 모집 분야입니다. 과목명은 시판전 인허가, 사후관리, 품질관리, 임상, 해외 인허가이고 주요 내용은 피피티 내용과 같습니다. 교육운영팀 의료기기 품질책임자 교육 및 의료기기 규제과학 전문가 자격시험 관련하여 문의가 있으신 분은 교육운영팀 공이 팔육공 사삼육이 또는 공이 팔육공 사삼칠삼 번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